6짜리라서 6판 이렇게 하면 여기가 3이고 여기가 3루트 3까지라는 건 구한 거야. 그치?
네.
내가 C, D, B 삼각형을 밑에다가 이렇게 그린다고 생각하잖아. C, D, B. 지금 여기가 BC의 또 중심이거든. 이렇게 내려가니까 결국 이 DM도 정삼각형에서의 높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90도 관계. 그러면 여기가 6이고 뭐 똑같이 여기가 3이면 아, 여기 또 3루트 3이겠네? 가 되는 거라서 이 길이도 3루트 3, 이 길이도 3루트 3인 상태인 거야. 그런데 여기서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면 닿는 곳이 무게중심. 무조건 뭐라고 하냐. 사면체에서 슉 내려와서 내리꽂으면 이 위치가 2대 1이 되는 무게중심 지점이거든. 그러면 이 3루트 3을 3개로 나누면 하나당 루트 3씩이라는 거니까 여기가 루트 3인 걸 알 수 있어. 근데 여기 3루트 3이라고 나와 있지? 그럼 피타고라스 써서 여기 높이 구할 수 있는 거야. 이 삼각형을 내가 여기로 갖고 뛰어서 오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되는 거고, 이거 루트 3, 여기가 3루트 3인 상태예요. 자, 그럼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임의의 예각의 삼각비의 값이라고 해서 x가 이렇게 우리가 정확하게 아는 특수각 30, 45, 60 혹은 0, 90도가 아닐 때 이런 원의 모양을 보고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이야. 그건 뒤에 가다 보면 이렇게 표가 나오거든. 이 표를 이용할 테니 그때 먼저 알려줄게. 자, 이제서야 사인 0, 코사인 0, 탄젠트 0, 사인 90, 코사인 90, 탄젠트 90이 나오거든. 근데 우리 이미 사인, 코사인, 탄젠트 외울 때 0도부터 외웠었어. 혹시 외웠니 그렇게?
네.
잘했어. 사인은 점점 커지지. 0부터 해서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1까지 커지고, 코사인은 거꾸로 1에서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 0으로 줄어들고, 탄젠트도 사인처럼 다시 커지는데 0, 루트 3분의 1, 루트 3, 1, 그리고 사실 무한대야. 끝이 없어서 여기서는 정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거거든. 그러니 우리는 여기도 배운 거였어. 0도도 이미 배웠고요. 90도도 이미 배웠어요. 그러니 여전히 이 표를 머릿속에 담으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생긴 23쪽의 1번처럼 임의의 각 40도라는 각을 적당히 마음대로 만들어 놓고서는 여기서 알려주고 있는 값들이 정해져 있어. 여기는 0.7660이고 여기는 1이고 또 여기 따다다다다다다 하면 여기가 0.6428이라 그러고 여기가 0.8391이라고 알려줬을 때 결국 물어보는 건 사인 40, 코사인 40, 탄젠트 40이 뭐냐? 라고 물어보거든. 우선 사인 40도부터 좀 구해볼게. 지금 이런 문제가 나올 때의 특징은 항상 이 4분원, 4분원이라는 건 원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조각, 4분의 1 조각, 4분원이라고 부르거든. 그럼 이 4분원에서 이 반지름 길이를 1로 준다. 문제에서 지금 여기 0부터 이 D까지가 1이지. 지금 여기가 1인 상태야. 여기가 1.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1이겠지. 이만큼 길이도 1이겠지? 이만큼 길이도 1이겠지? 그럼 이렇게 피자를 만들어서 만든 이 길이도 1인 상태인 거야, 지금. 이해되죠? 그러면 자, 사인을 구할 때 뭘 구할 거냐면 사인은 삼각형이 이렇게 지금 우리가 여기가 40도인 건 알겠어. 근데 지금 삼각형 종류가 두 개거든? 여기에 하나, 이렇게 크게 하나. 근데 작은 삼각형을 쓸지 큰 삼각형을 쓸지를 좀 봐달라는 거야. 이렇게 두 개가 있는 상태인데 나 지금 여기가 1이라고 했잖아. 사인 40이라는 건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때 빗변분의 높이가 사인 40이야. 근데 지금 이미 여기가 1이라고 주어지고 있지? 그러면 분수 쓸 때 밑에가 1이 들어가는 게 계산이 쉽다고. 1분의 이만큼. 이만큼 그럼 얼마야? 0.6428이래. 1분의 0.6428? 그럼 뭐겠어? 그냥 0.6428이란 얘기야. 그래서 사인 40은 0.6428이에요. 그 다음 코사인 40. <clears throat> 코사인 40은 여기 이렇게 삼각형이 있으면 빗변분의 밑변. 여기를 코기 코 돌죠. 코사인이라서. 그럼 얘분의 얘라는 건데 여기도 역시나 1을 이용하면 좋아. 이 길이 분의 이 길이. 그럼 1분의 이만큼의 가로 길이. 아, 0.7660이구나 가 되는 거야. 그럼 탄젠트 40은 내가 이 작은 삼각형으로 탄젠트 40을 구하려고 봤더니 얘분의 얘가 되네? 얘분의라는 건 0.7660인데 0.7660분의 이만큼의 높이 0.6428을 하려고 봤더니 이거 계산 어느 세월에 하고 있을 거야. 약분은 언제 하고. 그래서 우리는 큰 삼각형 이용할 거야. 왜냐면 이렇게 큰 삼각, 탄젠트 큰 삼각형 이용하면 밑변이 1이거든. 보여? 그럼 밑변 1분의 높이는 이걸 이용하면 되는 거야. 똑같이 40도는 같아서. 그럼 이만큼의 높이가 됐을 때 0.8391이라서 아, 탄젠트 40은 이걸 약분하면 이렇게 계산할 거 없이 그냥 1분의 8391, 0.8391이 답이구나 라고 풀면 돼요. 이랬지? 이런 문제는 지금 여기가 40도로 나온 문제잖아. 그럼 40도에 관한 것만 좀 물어봤으면 좋겠는데 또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사인 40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코사인 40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사인 50도를 물어볼 때가 있어. 여기 40을 알려줘 놓고 50을 물어보면 어떻게 풀으라는 거냐? 고민할 거 없이, 자, 삼각형은 무조건 한쪽이 직각이면 얘가 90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얘네들의 합이 90이 나와야 전체가 180이 돼. 그럼 얘네들의 합이 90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는 여기가 40이면 여기가 50이란 얘기거든. 아, 이 문제는 여기를 40을 알려놓고 여기 50도를 풀어달라는 건 여기를 기준으로 문제를 다시 풀어달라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40 지워버리고 여기 50이라고 두고 나서 여기서 이제 하는 거지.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50이면 사인 50은 빗변분의 짝 피해간 거 1분의 이거. 그러면 1분의 0.7660. 그럼 코사인 50은 1분의 끼고 도는 거야. 50. 아, 50이란다. 이 길이, 이 길이. 0.6428. 근데 여전히 탄젠트는 큰 삼각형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돼. 여기가 50이면 여기도 50이라는 거 같거든. 동위각 때문에. 그러면 탄젠트는 여기를 50으로 풀려면 밑변분의 높이가 되어야 되는데 밑변 이거 0.8391 높이 1. 이거 이상하다. 근데 얘는 더 이상 어떻게 풀 수가 없어. 분모에 1이 될 수 있는 값이 없거든. 탄젠트는. 얘분의 얘를 하더라도 얘 0.6428, 얘 0.7660. 그거보다 이거 계산해서 뒤집어, 아, 그냥 1000분의로 바꿔서 뒤집어주면 답이야 얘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거 보면 내가 4분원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좀 얘기를 해본다면 0부터 1까지, 0부터 1이 아니라 0부터 90도까지. 사인의 그래프는 사인은 점점 점점 점 커지잖아. 사인은 0부터 90도가 될 때까지 0부터 1이라는 값까지 해서 점점 커져. 이게 사인의 그래프야. 0도부터 90도 사이의 사인의 그래프거든. 그러면 코사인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거꾸로 0일 땐 1이었잖아. 0도일 땐 1에서 90이 0이니까 밑에까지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게 코사인의 그래프야. 그러면 이 만나는 부분이 어디겠어? 둘이 똑같아지는 45도의 영역일 때 둘이 똑같은 2분의 루트 2라는 값을 갖는 거야. 그러면 탄젠트는 어떻게 생겼냐면 탄젠트는 이미 45도일 때 1이 돼버렸거든? 루트 3은 더 큰 애야, 걔보다. 그래서 탄젠트의 그래프는 0에서 시작해서 똑같이 사인처럼 커지긴 커지는데 이미 45도일 때 1을 빡 찍어. 이렇게 찍어서 쭉 올라가는 게 탄젠트의 그래프야. 그래서 크게 비교를 할 때는 자, 이쪽의 영역, 여기 영역은 보면 사인은 점점 커지고 있고 코사인은 점점 작아지고 있어서 사인과 코사인을 비교하라 그러면 0도와 45도는 무조건 코사인이 커. 보라색이. 그리고 탄젠트는 비교를 하기에 약간 애매한 게 있어. 그 다음에 45도부터 90도 사이는 사인은 이미 커지고 있고 코사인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사인하고 코사인을 비교하기에는 무조건 사인이 큰 애고, 셋을 비교를 한다 그러면 탄젠트는 이미 1이 넘어갔기 때문에 탄젠트가 제일 커. 그걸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보자. 특수각이 나올 때는 우리가 진짜 문제를 풀면 돼. 그런데 이렇게 20도나 25도는 45다 이전, 45보다 이후로 판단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자, 다음 문제는 뭐냐면요. 그거야. 양수, 음수 빼내는 거. 0도가 있고 45도가 있는데 풀어달라는 건 sin 제곱 x 루트 sin a 빼기 코사인 a. 자, 얘는 이미 사인이라고 나와 있잖아. 0도와 45도에 있는 값은 2분의 1, 뭐 2분의 루트 2 사이에 있는 값이겠네. 그러니까 뭐 2분의 1 정도 될 수도 있겠네. 그럼 얘 무조건 양수겠지. 그럼 이 제곱은 사실 여기 있는 애랑 마찬가지인 거라서 얘랑 얘랑 벗겨질 때 얘가 그대로 나오는 거야.
자, 45랑 사인이랑 코사인을 비교해보자. 0도와 45도 사이에서는 이 보라색이 더 컸어. 코사인이 더 큰 애였어. 그러면 코사인이 더 큰 애라는 건 얘가 더 큰 애라는 거잖아. 그러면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면은 음수네. 그럼 얘랑 얘랑 벗겨지되 대신 마이너스를 이렇게 달아주고 나와야 된다고 했어. 그래서 sin A 빼기 sin A 더하기 코사인 A 하면 코사인 A가 최종 답이다. 이 문제의 답.